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김동연입니다. 제4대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 장관을 거쳤고 지금은 20대 대통령 후보입니다. 저는 오늘 우리 윤병태 전 전남 부지사의 책 출간을 축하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으로나마 인사를 드립니다. 저는 정치나 당이나 이런 것을 떠나서 우리 윤병태 정무부지사와의 개인적인 인연을 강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우리 윤 부지사는 저와 함께 기획재정부에서 고락을 같이 하고 고생을 같이 하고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정말 힘을 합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. 저는 상업학교를 졸업하고 일찍 직장생활을 하면서 야간대학을 다녔습니다. 저희 기획재정부에서 그 당시에 저 말고 상업고등학교를 나와서 비슷한 궤적을 밟았던 간부는 우리 윤병태 전 부지사가 유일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어떤 진정성과 열정을 가지고 공직을 임하고 있으며 얼만큼 우리 국민과 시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일에 열정을 다하고 있는지를 누구보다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. 이번에 우리 윤 부지사가 낸 책을 보면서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. 이런 점을 볼 적에 우리 윤병태 전 부지사의 국민을 위한 진정성, 경제와 지역사회를 살릴 수 있는 전문성, 그리고 자기 자신을 바치겠다고 하는 그 헌신의 마음, 추호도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. 우리 윤병태 전 부지사가 나주시장을 출마한다고 저에게 연락을 했습니다. 저는 우리 윤 부지사를 거의 100% 무조건적으로 지지합니다. 당적이 어떻게 될지 또는 정치적인 지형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어디서 어떤 곳에서 있든 우리 윤병태 부지사가 나주 시민을 위해서 가장 훌륭하게 자신의 진정성과 열정과 능력을 바쳐서 일하는 데 있어서 가장 적임자라고 하는 데 대해서는 추호도 의심 없이 저는 100% 지지하면서 성원을 보냅니다. 저는 전라남도 쪽에 특별한 애정이 있습니다. 경제부총리를 그만두고 2년 반 동안 전국을 다녔는데 그중에 첫 번째로 갔던 곳이 바로 남도였습니다. 그리고 그 후에 1년에도 여러 차례 남도에 여러 곳을 다니면서 남도의 풍광과 인심과 여러 가지를 봤지만 가장 제가 좋아하는 남도 사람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또 제가 할 수 있는 말 다 하려고 하는 마음을 단단히 먹고 있습니다. 아무쪼록 우리 윤병태 전 부지사 가려고 하는 길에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. 언제 어디서 어떤 일을 하든 지역사회와 대한민국 경제를 위해서 큰 일을 한 후배이자 동료입니다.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책 출간 축하합니다. 그리고 앞으로 나가시는 길에 큰 성공이 있기를 기대하면서 저도 작은 힘이나마 항상 보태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나주 시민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순천이 고향이고 지역구는 경기도 성남인 국회의원 김태년입니다. 윤병태 전 전남 정무부지사님의 살림 잘하는 남자 출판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제가 기재위 위원 또 당의 정책위 의장 원내대표를 하면서 윤 전 부지사님과는 오랜 인연을 이어왔습니다. 특히 제가 원내대표를 할 때 나주의 한국에너지공대의 정상적인 운영을 위한 한국에너지공대 특별법 통과를 위해 윤 전 부지사께서 여야 가릴 것 없이 의원들을 설득하던 모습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. 윤 전 부지사는 특히 나주에 대한 애정과 사랑이 참 크신 분입니다. 여러분들도 애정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. 오늘 출판기념회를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